요리 다나와 한식조리기능사 자격증 요리. 안녕하세요. 요리다나와 정발쌤입니다. 오늘은요, 한식조리기능사 자격증 메뉴인 겨자채를 만들어 볼 거예요. 시험 시간은 삼십오 분입니다. 겨자채는 고기가 나오는데 이 고기를 가지고 편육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편육은 찬물이 아니라 팔팔팔팔 끓는 물에 고기를 넣고 만드는 게 편육이에요. 그래서 냄비에 고기가 잠길 만큼의 물을 넣어주시고요. 끓여요. 그리고 이 이제 물을, 물을 끓이는 동안에 저는 뭐를 할 거냐면, 이 겨자채는 겨자가 시험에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겨자는 찬물에다가 계속 그냥 드시는 게 아니라 반드시 발효를 해서 드셔야지 돼요. 그래서 나오는 겨자분을 물과 일 대일로, 물과 일 대일 동량으로, 일 대일 동량으로 섞어주는데요. 물을 너무 많이 넣으면 또 안 돼요. 물을 많이 넣으면 질어지니까 물 약간만 넣고 그릇에 이렇게, 이렇게 해서 개어주시고요. 이거를 이제 냄비 뚜껑 위에다가 이제 올려서 발효를 할 건데, 이제 물이 끓으니까 고기를 넣어주시고요. 끓는 물에 고기를 넣고 뚜껑을 닫은 다음에 겨자를 이렇게 덮어서 발효를 시켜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겨자 발효는 한 육 분에서 칠 분 정도 발효를 시켜주시고요. 고기는 충분히 익을 때까지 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동안에 이제 겨자채에 들어가는 채소들을 손질해 줄 건데요. 양배추, 그 다음에 오이, 당근 다 썰어주시는데요. 사이즈는 요구사항에 맞게 사 곱하기 일 센티미터입니다. 여러분들 사 곱하기 일 센티미터. 자, 사 센티미터 길이로 먼저 이렇게 맞춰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일 센티미터 폭으로 썰어주세요. 그리고 겨자채는 샐러드 같은 음식이기 때문에 차갑게 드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썰어서 찬물에다가 담가 놔주시면 돼요. 양배추 사 곱하기 일 센티미터로 썬 거 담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오이도 썰어주세요. 오이는 길이 먼저 사 센티미터 맞춰주시고, 자, 일 센티미터 폭으로 일 센티미터 넓이, 아, 일 센티미터가 나오게 하고요. 그 다음에 두께는 영 점 삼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썰다가 두꺼워지면 그럼 잘라요. 씨 부분을 잘라내시고 영 점 삼 센티미터 폭으로 다시 잘라줍니다. 다시 얘도 찬물에 담글 거니까요. 양배추 옆에다 놓으세요. 자, 당근도 마찬가지로 사 곱하기 일이니까 길이 사 센티미터 맞추고 일 센티미터 폭 맞추고 영 점 삼 센티미터 폭으로 다시 잘라요.
자, 다시 또 이렇게 담아두시고요. 찬물에다가 담가주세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나오는 이제 배와 밤도 있거든요. 밤은 어, 사 곱하기 일이 안 나오기 때문에 그냥 편으로 썰어주시면 돼요. 생긴 대로 그냥. 배도 썰어주세요. 씨 제거하고 껍질 벗겨서 사 곱하기 일로. 자, 그동안에 이제 겨자는 발효가 다 된 것 같으니까 이제 빼놓을게요. 자, 배는 사 곱하기 일로 맞춰줄 거거든요. 사이즈 마-, 맞춰서. 그래서 길이 사 센티미터 맞추고 일로 다시 맞춰서. 자, 고기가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는 확인하셔야 되는데요. 고기를 꺼내서 푹 찔러보세요. 젓가락으로 푹 찔러서 찌른 그 구멍에서 피가 안 나오면 다 익은 거거든요. 자, 고기가 피가 안 나와요. 다 익었어요. 그러면 고기는 건져내시고요. 이제 지단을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계란은요, 황백으로 분리해 주시고요. 이렇게 노른자를 정중앙으로 오게 해주는 알끈이 두 개가 있어요. 두 개 정리해 주시고 소금을 약간 넣어서 잘 풀어주세요. 자, 노른자에도 똑같이 소금 콕 찍어서 잘 풀어주세요. 자, 이렇게 잘 풀어주시면 거품이 이렇게 생겨져 있죠. 이 거품은요, 제거를 한 상태에서 붙여야 돼요. 그래서 흰, 노른자는 그냥 그릇에 위에 이렇게 도마 위에 올려놓고 톡톡톡톡 치면 거품이 없어지고요. 흰자는 숟가락으로 이렇게 거품을 떠내셔야 돼요. 자, 이제 지단을 붙여보겠습니다. 팬에다가 불을 약불로 놓으시고요. 식용유를 넣어주시는데요. 팬을 살짝 데운 상태에서 기름을 넣어주시는 거예요. 이때 기름은 너무 많이 들으면 계란 후라이 되니까요. 약간만 키친타올로 잘 고르게 기름을 펼쳐주세요. 자, 여기에 이제 흰자 말고 노른자부터. 자, 지금 약불입니다, 여러분들. 센 불에서 하시면 절대 안 돼요. 자, 언제까지 기다리시냐면요. 가장자리가 이렇게 투명했던 게 반투명해지거든요. 이렇게 서서히 익어가면요. 그때 뒤집을 거예요. 자, 이렇게 익어가면 젓가락 하나로 가장자리를 이렇게 떼주시고요. 자, 이제 뒤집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뒤집어 주신 다음에 다시 키친타올로 위를 살살살살 눌러서 지단에 묻어있는 기름기를 제거를 해주세요. 자, 다 된 거는 그대로 빼서 종이타올 위에다가 펼쳐서 식혀주시면 돼요. 자, 이어서 바로 흰자도, 자, 이 흰자도 마찬가지로 다 익을 때까지 기다린 다음에 뒤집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기름이 많지 않게, 그리고 불은 약불에서 자, 흰자도 이렇게 가장자리가 떨어지게 되면 자, 그대로 뒤집어 주세요. 뒤집어서 다시 키친타올로 살살살살 눌러서 남아있는 기름기 제거. 바닥도 고루고루 열이 닿을 수 있게끔 눌러주시고요. 다 익으면 불을 꺼주신 상태에서 젓가락으로 들고 다시 종이타월 위에다 올려서 펼쳐서 식혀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지단을 붙여냈으면요. 지단이 식는 동안 이제 고기 삶아놨던 고기를 이제 썰어주세요. 사 곱하기 일에 영 점 삼 센티미터. 자, 고기를 이제 썰어주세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편육은 끓는 물에 넣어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고기를 썰어서 또 놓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지단도, 우리 붙여놨던 지단도 썰어주시는데요. 어차피 섞을 거니까 포개서 썰어도 상관없겠죠? 사 센티미터 맞춰주시고 일 센티미터 폭으로 썰어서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아까 겨자 이렇게 발효해놨던 거 있죠? 겨자 발효한 거는 어, 간을 해줄 거예요. 겨자 소스를 만들 거라서 간을 할 거니까요. 식초가 두 큰술, 설탕이 한 큰술, 간장을 약간만 넣어주세요. 조금만 넣고 잘 섞어서 겨자 소스를 만듭니다. 그다음에 준비된 재료를 모두 섞어주시기만 하면 되는데요. 지금 양배추, 오이, 당근은 물에다가 담겨져 있기 때문에 물기를 완벽히 제거해서 섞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물기를 완벽하게 제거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시험장에 우리 면보 가져가잖아요. 그 면보에다가 양배추, 오이, 당근을 물기를 완전히 제거해서 그릇에 담아주시고, 여기에 이제 고기 넣고요. 고기 삶아놨던 고기 넣고요. 겨자 소스 우리 만들어놨던 겨자 소스를 넣고 섞어주세요. 먼저 일 차적으로 섞어주시고요. 그 다음으로 나머지 재료들을 다 넣어주시면 돼요. 달걀 지단 붙인 거랑 배랑 밤. 잣은 고명이니까 섞으시면 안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잘 섞어서 이제 그릇에 담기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야채가 상당히 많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야채의 그 크기 있죠. 사이즈를 일정하게 잘 썰어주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접시에 담으실 때도 모든 재료가 다 잘 보이게. 마지막으로 잣을 고명으로 띄워주세요.